안녕하세요, 시니어 네티즌 여러분. 시니즌 티비입니다. 잔소리란 듣기 싫게 필요 이상으로 참견하여 꾸중하며 말하거나 쓸데없이 자질구레한 말을 늘어놓는 것을 말합니다. 대개 나이가 들면 자기의 인생 경험에 비추어 젊은이들이 하는 일에 늘 못마땅하게 여기면서 잔소리를 많이 하게 되므로 시니어들은 이를 주의, 경계하여서 되도록 말수를 줄여야 합니다. 얼마 전 서울 중랑구 면목동의 한 아파트 오 층 자택에서 부모와 함께 사는 삼십 대 아들이 아버지를 살해하여 아파트 지하 이 층 주차장 집수정에 유기한 혐의로 검거돼 재판을 받았습니다. 살해 동기는 잔소리 때문에 스트레스가 심하다며 아버지를 흉기로 살해한 것으로 일 심 법원에 의해 징역 이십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물론 아들의 천인공노할 패륜행위는 용서될 수 없는 것이지만 잔소리는 일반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일부 상황에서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나 보호자가 자녀나 학생에게 잔소리를 통해 안전이나 건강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거나 목표 달성을 위한 노력을 격려하는 등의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잔소리는 뇌의 감정을 처리하는 영역인 편도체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이로 인해 감정적 불안정성이나 스트레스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반면 긍정적인 경험과 사회적 지지는 뇌의 다른 영역을 활성화시켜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자기 효능감과 회복 탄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잔소리는 가급적 삼가야 하며 꼭 필요성을 느낄 때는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하여 적절한 방식으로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며 긍정적인 경험을 함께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잔소리가 독인 이유를 일곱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잔소리가 독이 되는 부정적 영향으로 첫 번째, 잔소리를 듣는 사람은 스트레스가 증가합니다. 이는 혈압 상승, 심장 박동수 증가, 근육 긴장 등의 신체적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과 같은 호르몬의 분비를 증가시켜 편도핵이나 해마체 같은 뇌의 특정 부위에서 독으로 작용하여 해마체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 기억을 형성하고 보존하는 기관에 영향을 미치므로 학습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잔소리를 할 때는 듣는 이의 입장을 고려하여 적절한 방식으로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잔소리는 가족, 친구, 동료 등과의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불쾌감, 분노, 원망 등의 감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잔소리는 듣는 사람의 기분을 나쁘게 만들 수 있으며 대인관계를 악화시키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잔소리는 대개 비판, 판단, 명령, 훈계 등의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불쾌감과 반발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서로의 감정이 상하게 되고 대인관계가 나빠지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인관계를 좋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여 적절한 말투와 내용으로 대화를 해야 하며 잔소리보다는 조언이나 격려의 방식으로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공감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잔소리를 자주 듣는 사람은 자존감은 물론 자신감이 저하됩니다. 이는 자신을 하찮은 존재로 인식하게 만들어 결국은 부정적인 사람이 되어 자존감을 잃게 됩니다. 잔소리는 종종 비판적인 내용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비판은 듣는 사람의 자존감을 낮추고 자신감을 잃게 만듭니다. 잔소리는 명령적인 내용을 포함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명령은 듣는 사람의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방해하고 자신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잔소리는 훈계적인 내용을 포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훈계는 듣는 사람의 행동을 강제로 바꾸려고 하기 때문에 듣는 사람의 자신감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잔소리는 당연히 자주 반복됩니다. 이는 듣는 사람의 자존감을 무너뜨리고 자신감을 상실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잔소리는 듣는 사람이 자신의 가치를 부정적으로 인식하게 만들어 우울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삶에 대한 불만족, 무력감, 절망감 등의 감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겨울에는 일조량이 줄어들어 건강한 사람이라도 뇌의 기분조절 중추에서 나오는 신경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감소로 인해 계절성 정서장애를 겪는 사람들이 많은데 잔소리 역시 이 같은 메커니즘으로 우울감을 높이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잔소리로 인한 우울감이 지속될 경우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잔소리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무거운 짐이 되어 듣는 이의 마음을 압박하여 불안감을 유발합니다. 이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불안감, 자신의 결정에 대한 불안감 등을 유발시킵니다. 잔소리는 상대방에게 자신의 생각이나 가치관을 강요하거나 상대방의 행동이나 태도에 대한 비판적인 평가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잔소리를 듣는 이는 자신의 행동이나 태도에 대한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잔소리는 상대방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는 것으로 인식되기 때문에 상대방은 자신의 감정에 대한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잔소리는 듣는 사람의 불안감을 자극하며 좋지 않은 행동을 유발시키고 수동적이고 무책임한 태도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잔소리는 듣는 이에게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강요하는 행위로 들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방어적인 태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고 대화를 단절시킬 수 있습니다. 잔소리는 듣는 이로 하여금 감정을 상하게 하고 자신의 행동에 대한 비판을 받는 것으로 인식되기 때문에 잔소리는 듣는 사람은 방어적 태도를 유발하게 되어 서로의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잔소리는 귀에 거슬리는 소음과 같아 듣는 이로 하여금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들며 소통의 기회를 잃는 순간 방어적 태도 뒤에 숨게 됩니다. 잔소리는 말하는 이의 불만과 실망이 배어 있어 그것을 받아들이는 이는 자신이 공격당하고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것으로 느낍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신을 보호하려 하니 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방어적 태도를 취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타인과의 소통을 원한다면 잔소리가 아닌 이해와 공감으로 접근해야 하며 또한 상대방의 마음에 귀를 기울이는 경청으로 대화를 시작한다면 방어적 태도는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이해와 감정의 교류가 시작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잔소리는 문제의 본질을 흐리게 만들어 결국 해결보다는 갈등을 증폭시킵니다. 이는 불필요한 오해와 갈등의 뿌리가 됩니다. 즉, 잔소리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의 주의를 분산시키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할 수 있습니다. 잔소리는 긍정적 영향보다는 상대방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가능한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며 상대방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기응변식의 잔소리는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공하지 못하기 때문에 진정한 문제 해결은 심층적인 이해와 근본적 변화에서 비롯됨을 상기해야 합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매일 우리의 입을 통해 나오는 말들, 특히 잔소리는 듣는 이에게 무게가 되고 의욕을 꺾어 관계를 소모시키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사랑과 존중이라는 토양 위에서만 진정한 성장과 변화가 일어납니다. 잔소리를 하는 것보다 격려와 지지로 서로의 경험을 존중해주는 것이 더 큰 가치를 가져옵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삶을 살아줄 수 없습니다. 각자의 삶은 개인의 선택과 책임 아래 이루어집니다. 잔소리는 단지 사이를 벌리는 벽만 세울 뿐입니다. 말은 격려와 사랑, 존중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에 희망의 씨앗을 심어주어야 합니다. 잔소리를 하지 않으려는 인식의 전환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대화와 소통의 방식을 변경함으로써 우리를 더욱 풍요로운 관계로 만들어 더욱 긍정적인 변화의 장에서 소통할 수 있다고 봅니다. 감사합니다. 시니즌 티비였습니다.